네, 감사드립니다. 아침에 이제 설교를 위해서 집에서 옷을 주섬주섬 찾아보았습니다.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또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그 예전에 달동네라고 그러죠. 약간 달동네에 있어서 되게 집이 높습니다. 추워요. 그래서 아침에 양복을 꺼내다가 아, 이제 여름 양복은 더 못 입겠구나 싶어서 이제 가을 양복을 꺼냈습니다. 오늘 제가 오늘 가을 양복 첫 번째로 제가 이, 이 설교를 위해서 입고 왔습니다. 가을 양복을 한 일 년 만에 꺼내서 옷을 딱 입고 뭐, 뭐 든 게 없나 싶어가지고 주머니를 찾다 보니까 제가 일 년 전에 잃어버린 이 피크, 기타 칠 때 필요한 피크를 발견했어요. 일 년 만에. 제가 이걸 찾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뭐 돈이 그리 많은, 많은 목사가 아니라 좋은 걸 하나 사려면 돈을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근데 산지 얼마 안 돼서 잊어먹었습니다. 근데 양복 윗주머니에 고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아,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온 집안을 찾았거든요. 근데 가장 익숙하고 가장 손이 쉽게 가고 또 누구나 찾을 수 있는 양복 주머니는 뒤져보지 않았어요. 아, 집에서 이제 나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뭔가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뭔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너무 멀리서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나는 피크를 일 년 동안 찾지 못했을까? 어쩌면 가장 익숙하다고 하는 곳에서는 나는 당연히 그것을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한 것은 아닐까. 뭔가를 잃어버렸으면 내가 가장 익숙하다고 생각되는 곳부터 찾아봐야 되는데 사람의 생각이 그러지 않은 거예요. 어, 양복? 항상 내가 입고 다니는 거니까. 내가 잘 아는 거니까. 거기는 당연히 내가 찾아봤겠지. 그리고는 딴 데를 찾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거기 찾아보지 않은 거죠. 익숙함이 주는 인간이 만들어내는 또 하나의 행동의 오류입니다. 어쩌면 새로움을 추구한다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측면에서의 모험일 수 있습니다. 왜 사람들이 익숙함에 자꾸 머물려고 할까요? 그것이 편하기 때문입니다. 낯설음, 다름, 차이, 그것이 우리에게 부담이 되는 것은 그것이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때로는 익숙함이 잘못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이공이이 기독교 대선 행동을 시작하면서 꽤 많은 시간을 이 출범식과 또한 우리 대선 행동을 위해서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모이고 또한 함께 하다 보니 다양한 생각들을 하나로 모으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준비하는 가운데서 굉장히 의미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저에게 익숙함이 아닌 다름, 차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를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섯 가지의 주요 정책 방향이 나왔습니다. 생태문명, 평화통일, 경제정의, 평등문화, 민주개혁. 이것은 서로 다른 방향처럼 보이지만 이 팬데믹 시대의 이 다섯 가지 주요 정책 방향은 생태문명이라고 하는 것과 서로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통일이 필요할까요? 예전처럼 경제적인 이윤을 위해서 우리가 더 부강해지기 위해서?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궁극적으로 한반도의 평화통일은 한반도의 비핵화가 목적이어야 됩니다. 평화를 위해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핵이라고 하는 것 사라져야 합니다. 하지만 남북의 분단이 있는 이상 비핵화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경제정의는 어떨까요? 수없이 많은 부동산 정책과 토지개발 정책이 만들어내는 한국 사회의 긍정적인 측면도 있겠죠. 하지만 부정적인 측면이 더 많습니다. 왜일까요? 그 부동산 정책과 토지개발 정책이 한국 사회 불평등을 더 가속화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토지를 개발하고 아파트를 짓고 뭔가 건물을 지을 때 망가지는 것은 자연 생태계라는 것이죠. 우리는 자연 생태계 파괴를 먹고 물질적 풍요와 경제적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자연 생태계를 파괴하고 이루어낸 경제적 성장이 한국 사회 불평등을 강화했다라는 것이죠. 생태 문명에 대한 이해 없이 경제정의는 있을 수 없습니다. 평등문화는 어떨까요? 남성, 남성 중심적이고 가부장적인 인식이 만들어냈던 과거의 개발 중심적인 의식은 지금도 우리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약자들과 소수자들이 억압받고 있는 것이죠. 생태적인 인식 전환이 없이 과거의 불평등과 억압이 사라질 수 없는 것입니다. 민주개혁은 어떻습니까? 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지배했던 한국 사회의 개발 독재 세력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억압의 도구는 개발 이데올로기였습니다. 경제를 성장해야 되고 개발해야 되니 독재도 필요하고 억압도 필요하다. 개발 이데올로기를 무너뜨리지 않는 이상 자연 생태계의 파괴는 계속해서 정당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 다른 다섯 가지의 방향은 또한 하나의 방향으로 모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익숙함을 벗어나서 다름과 차이를 인정하고자 하는 우리의 인식의 전환이 이공이이 기독교 대선 행동의 가장 중요한 인식적 기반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은 어떨까요? 저는 과거에 성경이 기록되었던 시대의 사람들도 하나님에 대한 인식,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은 그런 변화의 과정을 거쳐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사람들은 자신이 알고 있는 것에 머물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떨까요? 인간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욕망이죠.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 내가 과거에 알아왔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한 하나님이시고 미래에도 동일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우리는 그분을 무한하신 하나님, 절대자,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유한한데 어떻게 무한한 그 하나님을 다 담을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서도 우리는 과거의 경험 속에서 하나님을 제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는 그 하나님이 전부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신앙생활에 있어서 익숙함, 동일함, 같음이 주는 가장 위험한 모습입니다. 저는 욥기를 읽을 때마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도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고 욥기에 대한 설교도 참 많이 들었습니다. 욥기는 총 사십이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욥기는 욥기 일 장과 이 장 그리고 사십이 장의 이야기가 전부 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동방의 의인이 있었고요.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려고 했으나 사단의 시험에 의해서 고난을 받다가 결국 마지막에는 더 풍요로워졌더라. 이 이야기 구조로 되어 있는 욥기는 전체 사십이 장 중에 석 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저를 비롯해서 많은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욥기 그러면 이 세 장의 이야기가 욥기의 전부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나머지 삼십구 장은 의미가 없는 걸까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의미가 없습니다. 왜? 읽지를 않기 때문이죠. 성경의 말씀이 사십이 장이나 주셨는데 석 장 읽고 욥기를 끝낼 거면 굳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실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그렇게 이해되어졌으면 왜일까요? 한국 사회에서 욥기는 내가 고난을 받지만 더 풍요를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기복주의적이면서 번영신학적 기반 위에서 해석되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욥기의 대부분은 욥과 욥의 친구들의 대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욥의 이야기의 핵심은 동방의 의인인 욥이 고난을 받다가 더 잘 되었다가 아닙니다. 욥은 일 장에서 고난을 받고 이 장에서 그 고난의 비참함 속에 머물면서 고통을 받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잘 견뎌내죠. 욥기는 그것을 욥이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던 욥기의 이야기는 욥기 삼 장에 접어들면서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욥기 삼 장에서 욥은 자신의 태어난 날을 저주를 합니다.
우리는 욥의 친구들이 참 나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욥의 친구들 세 명, 데만 사람 엘리바스, 수아 사람 빌닷, 나아마 사람 소발. 이 세 명은 굉장히 나쁜 사람들로, 나쁜 친구들로 인식되죠. 하지만 욥기 이 장을 읽어보면 처음에 이들이 욥을 위로하러 왔을 때는 욥의 비참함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저 함께 울어주는 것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삼 장에서 욥이 자신의 태어남을 원망하고 또 저주를 하기 때문에 욥의 친구들이 그에 대해서 반론을 펼치면서 욥기의 실질적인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욥기는 당시의 욥 시대에 혹은 욥기가 구성되던 시대에 일반적인 고대 근동의 지혜자들의 생각과 하나님의 지혜가 어떤 식으로 대비되는지를 극명하게 드러내는 지혜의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욥기는 부유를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욥기는 고대 근동의 지혜에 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욥기를 기록했던 사람들의 시대에 재해석되어야 하는가, 아니 재해석되어져야 하는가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삼십이 장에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람 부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엘리후의 이야기는 일반적인 지혜문학에서 등장하는 것처럼 여러 가지 논쟁을 펼치다가 마지막에 이 이야기를 정리하기 위해서 화자로 등장하는 사람입니다. 엘리후의 이야기가 삼십이 장에 펼쳐지고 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삼십팔 장에 하나님께서 갑자기 욥과 욥의 친구들의 이야기 사이에 임재하셔서 자신의 이야기를 펼치게 되죠. 그것이 오늘의 본문의 중요한 핵심입니다. 자, 욥기는 무엇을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욥기는 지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욥기 삼십칠 장 이십사 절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느니라. 욥과 욥의 친구들 그리고 엘리후의 이야기가 끝나는 맨 마지막 장이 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와 비교해 볼 때 뭐예요? 굉장히 낮은 수준이라는 거죠. 그걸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무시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갑자기 삼십팔 장에 하나님께서 직접 임재하셔서 욥과 욥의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문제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이 본문의 말씀 앞에 하나님께서 이 욥의 친구들에 대한, 욥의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하시기 전에 가장 먼저 하시는 이야기가 뭐냐면 삼십팔 장 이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다시 말해 욥기는 욥과 욥의 친구들의 대화를 통해서 당시 고대 근동에서 일반적으로 이야기되어지던 지혜에 대한 이야기를 늘어놓은 다음에 그 지혜가 당시 히브리인들이 가지고 있던 신앙의 관점 속에서 어떻게 재해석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고대 근동의 지혜가 어떻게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의 관점 속에서 해석돼야 되는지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이죠. 오늘 잘 읽어주셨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개역 개정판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어, 삼십구 절과 사십일 절까지 제가 한번 쭉 읽어볼게요. 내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그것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느냐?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한 이가 누구냐? 욥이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나는 이런 고통을 받을 만한 죄를 지은 게 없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나는 이런 고난을 받습니까? 그, 그 말은 결국 뭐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판단을 잘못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잘못 판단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런 고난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왜 자신이 죄를 짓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받게 되고 그 하나님의 판단이 잘못되었는지를 욥은 욥기 전반에 욥의 친구들과의 대화 속에서 쭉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시죠. 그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하십니다. 네가 이야기하는 것은 너의 관점 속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네가 생각하는 그 어떤 존재보다도 더 큰 분이신데 그분은 사람을 먹이실 뿐만 아니라 사자와 까마귀도 먹이시는 분이라는 거죠. 물론 욥기는 욥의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하면서 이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인간만을 위한 하나님이 아니라 당신이 만드신 이 모든 피조물 위에 주인이 되시는 그분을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동물을 먹이시고 생명을 유지하게 하시고 당신이 만드신 이 자연 생태계가 유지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우리는 고민을 해야 합니다. 고대 근동에서, 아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자부심을 가졌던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을 사랑하신다라는 방, 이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민족적인 배타성은 결국 예수께서 오셔서 새로운 복음에 대해서 아, 새로운 하나님이다 해서 이야기하셨을 때 그것을 거부하게 되는 배타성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간의 배타성은 이십일 세기에도 여전히 작동합니다. 한국 사회는 더 강하죠. 아니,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스스로 고백하면서도 더 많은 배타성을 사회적으로 표출합니다. 그것이 사회적 약자들과 성적 소수자들과 난민들과 다양한 사람들을 향하여 표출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이 한국 사회를 지배하거나 아니 헤게모니를 쥐고 있거나 뭔가 풍요를 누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억압받고 핍박받고 있다는 사람들입니다. 것이죠. 그들에 대한 배타성의 표출은 그들이 자신들을 공격할 수 없다라고 하는 굉장히 악한 전제 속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배타성은 힘의 논리이며 힘의 논리는 곧 연약한 자에 대한 사랑이 부족한 상태인 것입니다. 물론 인간이 기본적으로 죄인이라는 것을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사회적으로 살아가면서 짓는 죄를 정당화해 주지는 않습니다. 인간이 연약하다고 하는 것이 인간 중심적으로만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을 정당화해 주지는 않습니다. 오늘날 근대 사회 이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자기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아니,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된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인간인 나만을 사랑한다는 의미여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선택받았다고 하는 것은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역할을 맡기셨다는 의미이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스라엘이 선택되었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 사랑한다는 의미가 아닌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나의 주, 모든 인간의 주인으로 고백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만을 사랑하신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그들이 감당해야 될 역할을 주셨다는 의미인 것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자연 생태계를 새롭게 바라보고 또한 이 세상에 대해서 새로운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만듭니다. 사실 구약 성서에는 동물을 먹이시는 하나님, 그래서 동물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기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구약뿐만이 아니죠. 마태복음 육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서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신 예수께서 인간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분이 인간을 사랑하지 않으셨다면 십자가를 물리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인간을 사랑하셨기에 그분은 십자가를 묵묵히 지셨습니다. 인간을 사랑하여 자신의 생명을 주신 그분께서 인간만을 사랑하시는 창조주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분은 인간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주셨지만 여전히 들판의 꽃도 그리고 자연 생태계 속에 있는 모든 동물들도 그리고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을 함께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문제는 동물의 주인이 되시고 생태계의 주인이 되시는 그분, 그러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며 우리의 주인이 되신 그분을 우리들만의 독점적인 상품처럼 여기는 이십일 세기 이 자본주의 사회 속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왜곡된 인식인 것이죠. 하나님은 상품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물건으로 취급되어서는 안 됩니다. 언제나 그분의 생명의 관점 속에서 세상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저는 이공이이 기독교 대선행동이 바로 그런 왜곡된 가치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이 땅 위에 실현하기 위하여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요 정책 방향으로 내놓았던 다섯 가지 방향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왜곡된 가치 체계에 대한 전환입니다. 그 왜곡된 가치 체계가 때로는 사람을 억압하는 도구로서 종교를 이용하고요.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이익을 위해서 종교를 사용하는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때로는 동물과 생명과 자연 생태계를 착취하고 개발이란 명목으로 그것을 정당화하는 방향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우리의 관점 속에서 우리의 이해관계에 따라 우리의 사회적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것 위에 무엇이 있습니까? 더 풍요롭고 더 누리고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싶어하는 맘몬에 대한 숭배, 물건을, 물질을, 자본을 우상화하는 욕망이 깔려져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 모든 것들을 한국 사회가 배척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이 땅 위에 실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동물을 먹이시는 하나님, 동물의 주인이 되시면서 인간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이 자연 생태계를 지키시고 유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인식이 우리 모든 기독교 대선 행동의 출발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